깨끔발 어린이집은 용인 민속촌 지곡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깨끔발은 되게 훌륭한 것 같아요. 저희는 사시사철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우비 입고 나들이를 다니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뒷산에 올라가면 이제 확 트인 시야가 있어서 거기서 또 아이들이 소리 지르기도 하고 조금 더 자연에서 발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제가 제일 처음에 여기 왔었을 때 아이들 보자마자 정말 해맑다. 정말 때가 묻지 않고 정말 자유분방하고 정말 자유스럽다라고.
까치발의 사투리예요. 아이들이 호기심이 생기면 까치발을 하고 보잖아요. 깨끔발은 아이들의 호기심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어린이집을 만들고자 예전 조합원들이 이름을 그렇게 지으신 게 아닐까 생각.
여기 아이들은 되게 좀 자유롭게 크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아이들의 자유로움을 따라가서 아이들이 원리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좀 아쉬움이 남죠. 저는 그렇게 못 키웠기 때문에 여기 아이들은 좀 마음껏 더 누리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공동육아에서 들어온 지는 벌써 10년이 됐네요. 처음에 들어올 때는 아이들의 나들이가 너무 보기 좋고 자연에서 놀고 싶은 아이들을 보면서 저도 자연에서 놀고 싶어서 공동육아에 발을 들여놓다 보니까 벌써 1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도 나들이 가는 게 좋고요. 아이들의 놀이를 보면 아이들이 정말 재미있게 놀고 자기 거를 풀어내는 것이 지금도 너무나 좋습니다.
공동육아 아이들은 놀아도 놀아도 또 놀고 싶다고 하거든요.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서 학습을 한다고 보고 있어요. 이 시기에 아이들은 직접 보고 듣고 뭐 경험하면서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더더욱 놀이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어른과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려고 하는 게 제가 이제 생각하는 공동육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깨끔발 들어온 지 이제 반년 지났는데요. 저는 이제 인지교육하지 않고 이렇게 자연에서 많이 움직이면서 활동하는 게 이 나이 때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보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여기 와서 노는 게 달라졌어요. 아이가 자연 안에서 이렇게 가면은 알아서 혼자 뭐 자연물을 가지고 재미있게 노는 모습들을 보고 그랬을 때 아, 정말 보내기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모든 게 다 공개되어 있고 저희가 직접 참여도 하고 하니까 아이가 어떻게 지내는지 그리고 친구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어서 그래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많이 오세요. <laughs>
문화 자체가 서로 자유롭게 어떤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기 때문에 아이를 정말 교사랑 부모가 같이 키울 수 있다는 거, 그게 공동육아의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적절히 조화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시스템적인 부분이랑 그리고 또 조합원들이 같이 자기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더 나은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저희 둘째 아이가 좀 일찍 태어나서 제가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제 주변에 있었던 다른 조합원들이 저희 큰애를 좀 돌아가면서 봐주기도 하고 등원도 시켜주고 격려도 많이 해줘서 그때는 진짜 눈물나게 <laughs> 고마웠습니다.
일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아이들은 틀에 맞춰서 그리고 교사가 하자는 대로 이제 그 커리큘럼대로만 이제 가야 되고 아이들을 거기 그 틀 안에 끼워 맞춘다고 하면은 공동육아 같은 경우는 아이들 특성에 맞게 저희가 아이들한테 끼워 맞추는 그런 퍼즐 같은. <laughs>
는 오케스트라에 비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와 부모, 교사 모두가 각각 고유한 개성을 가지고 자유롭게 자신의 목소리로 또 자신의 악기를 연주하되 한데 어우러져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그런 곳이죠.
불협화음을 내기도 하지만 진심 어린 관심과 공감, 그리고 소통과 기다림을 통해서 더불어 함께하고 함께 배워가면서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의미 있다고 생각됩니다.
나에게 깨끔발이란 즐거운 우리 집.
즐겁게 출근할 수 있는 곳!
깨끔발은 부모도 함께 크는 곳이다.
나를 성장시키는 곳.
네, 깨끔발은 피터팬이다.
가스설명서?
에너지가 생기는 곳.
나에게 깨끔발은 배움터다.
나에게 깨끔발은 인생을 배우는 곳이다.
깨끔발은 아이들의 날개다.
나에게 깨끔발이란 8년을 함께 보낼 나의 책임져주는 고맙고 따뜻한 공간입니다.
사랑입니다.
부모와 교사가 같이 협력하고 또 사회가 참여할 때 아이가 제대로 클 수 있기 때문에 공동육아에 오신다면, 깨끔발에 오신다면 충분히 아이를 우리가 함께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